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이제 행방불명 제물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했던 게임인데 이게 상당히 재밌습니다. 진짜 미친듯이 재미가 있어요. 하지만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거 한번 예, 최고 난이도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장부터. 참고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좀 서사적인 면모가 좀 강해요. 서사가 굉장히 좋아요, 게임이. 뭐야 이거. 자, 일단 번역이 자동으로 돼 있고요. 자, 봅시다. 사무라이. 얘가 이제 초반에 나와. 사실 그 남자는 어떤 이유로 고향을 버렸다. 여행의 사무라이였지. 하, 휴식을 취하기 위해 사무라이는 앉아서 문을 닫았다. 당신이 그것을 당신의 상황으로 생각할 수 있다고 결정된다. 자, 사실 저도 이거 사실 이 스토리를 잘 이해는 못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너무 빠르게 넘기다 보니까. 하지만 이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스토리를 제대로 이해해보도록 하죠. 전투의 시대는 끝났고 평화가 왔다. 하지만 그게 나에게 좋은 일 아니었을까? 싸움이 없어져 일자리를 쫓기고 몰인정하게 된 동료들. 물론 나도 예외는 아니었다. 필요가 없어지면 싸움밖에 능력이 없는 인간 따위 난폭한 사람과 변함없다. 하지만 서쪽에서는 또 싸움의 불씨가 피어오르기 시작하고 있다고 한다. 거기서라면 팔 하나로 출세하는 일도 할 수 있다. 이것은 사무라이에게, 사무라이에게 있어 고향을 버린 결의의 산이 넘음이었다. 어? 사무라이님 왜 이런 곳에 있어? 어딘가 다친 거야? 어? 자, 눈앞에 소녀가 보이죠? 눈을 뜨면 눈앞에 기모노의 소녀. 다행이다. 괜찮은 것 같아. 소녀는 이쪽을 둘러보는 것 같은 기색을 내 미소를 짓는다. 이쪽은 아직 상황을 잡을 수가 없었다. 어린아이 연령도 정도도 가지지 않는 소녀가 사람이 없는 산속에 혼자서? 응? 무슨 일이야? 자신을 응시하는 사무라이의 상태를 보고 소녀는 그런, 그렇게 되묻는다. 어이, 히사기! 멋대로 가지 말라고 했잖아! 소녀의 정신을 빼앗기고 있었지만 산으로 올라오는 사람이 그 밖에도 있었다. 나타난 남자는 두 명. 백발이 섞인 초로의 남자와 단단하게 한 체격의 젊은이. 두 명의 복장은 검소하게 움직이는 것, 쉰 것 같은 것. 그 용모로부터 이 근처에서 사는 마을 사람이라고 추측할 수 있었지만 눈앞의 소녀만큼은 그만한 값이 있을 듯하는 두꺼운 기모노. 몸치장한다는 일을 의식한 장식품도 몸에 익히고 있다. 꾀죄죄한 남자 두 명과의 차이가 위화감을 보다 강하게 하고 있었다. 어이, 빨리 가겠어, 히사기. 추라고 불리긴 하지만 히사기가 맞아요. 아, 기다리세요, 촌장님. 마을 촌장. 어, 이거 번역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려요. 제가 안 본 대사거든요. 어, 남자는 촌장이라고 불렸다. 말을 하지 않고 당신 앞을 지나갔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의 큰 몸집의 남자가 소녀가 뒤로 계속되었다. 수상한 듯한 생각을 하면서 세 명의 등을 보고 있었지만 그 뒷모습도 곧바로 안 보이게 된다. 가볼까? 허리를 올려 집단과는 역방향으로 걷기 시작했다. 이게 서사가 대단한 게임이고 정말 갓게임입니다. 여러분들 꼭 해보세요 진짜. 야 게임을 떠나서 진짜 게임으로서 정말 재밌어. 내가 정말 인정할게. <laughs> 해질녘이 되어 산을 물러나 길은 완만하게 된다. 눈앞에는 갈림길. 행선지를 썩을 대로 썩고 하는 대-, 도중에 팻말을 보면 그곳에는 야무, 야마우에 내린다면 그대로. 오른쪽은 길 카미야 마을. 역시 산간에 마을이 있었는가? 나, 낮에 엇갈린 그 집단도 거기로부터 왔을 것이다. 카미야 마을 어디선가. 단지 그 마을의 이름에 귀동냥이 있었다. 산의 골짜기에 사람을 타는, 사람을 탈의하는 신 이 사는 마을이 있다. 생각해낸 것은 최하급 무사 동료들로부터 그런, 들은 그런 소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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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 마을의 신의, 신이 탈인할 수 있었던 사람은 하룻밤 중에 피의 거품을 토해 배가는 노출에 괴로워해 죽음에 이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원 제목이 카미카쿠시예요. 이게 신이 이제 숨겨버린다는 뜻으로 이제 어, 신을 만나면은 뭐 피를 토하면 죽는다 이런 뜻, 이런 뜻입니다. 자, 카미야 마을에 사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신을 먼 옛날부터 모시고 있는 것이라고 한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돈을 모으면 약재, 아, 악재로 죽이고 싶은 인간을 화풀이로 부탁해주고 권력자 중에서는 그것을 이용해 사람도 있다든가 그런 동료가 있던, 하고 있다는 우스갯소리가 들린다. 흘려듣고 있었지만 그 뒤를 떠올리자 등골이 서늘한 것을 느꼈다. 마을 사람, 음, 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씨. 차려입은 소녀를 매년 제물로 바치고 있다. 지금 얘가 지금 제물로 바쳐지고 있다는 추측을 하고 있는 거죠, 사무라이가. 설마. 순간 떠오른 생각을 떨쳐, 떨쳐버리듯 중얼거렸다. 물론 길을 돌지도 않고 가미야무라 등에 볼 일이 있을 리도 없다. 나는 산을 내려갈 뿐이다. 저 혹시 사무라이님? 목소리를 등 뒤에서 걸어 놀란 나머지 칼집에 손을 뻗는다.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무당 차림의 여자가 등 뒤에 있었다. 카미야마, 카미야마는 이쪽이, 이쪽 길이 맞을까요? 칼에 손을 댄 이쪽을 보고도 여자는 겁내지 않고 그렇게 물었다. 아니, 여기를 돌아본 곳이다. 이 팻말에 적혀있잖아. 아, 확실히 감사합니다. 자, 자, 무녀로 보이는 여자가 가볍게 절을 하고 도로를 켰다. 신곡마을 방향으로. 이상한 자와 자주 스치는 날이다. 사무라이. 재앙이나 재물 등 현기증이 나쁘다. 건방진 소리라고 생각하면서도 섬뜩함은 지울 수 없다. 앞으로 오사카 땅에서 나는 출세의 길이 기다리고 있다. 그렇다. 이것은 그러한 밝은 여행길이다. 사무라이는 생각한 바를 머리에서 내쫓듯이 걸음을 재촉했다.
자, 사무라이가 스쳐 지나간 일행은 목적, 목적지에 조금 더 와 있었다. 와, 저기 나 예뻐? 어, 예뻐. 지금 히사기는 카미야무라의 제일 가는 배핀일 거야. 자기는 그것을 듣는 것이 몇 번째라고 생각하면서 같은 대답을 반복한다. 그치, 점심에 사무라이도 보고 있었지? 히사기라고 불린 소녀는 그런 남자의 심중을 헤아리지도 않고 기분이 너무 좋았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제대로 본 적도 없는 기모노. 히사기는 그것을 확인하듯 몇 번이나 옷자락을 움직이며 자기 자신을 둘러본다. 저기 촌장님도 이런 예쁜 거 입은 여자 본 적 있어? 매년 이 축제 때마다 보던데 주인, 어, 히사기는 그중 으뜸이라고 생각해. 자, 마을 장이라고 불리는 장로도 그 남자와 일치했다. 사실 촌장은 작년에 축제의 주역이 된 소녀를 기억, 기억하지 못했다. 매년 한 번 소녀 한 명을 뽑아 옷차림 산사를 참배한다. 그것이 신곡마을에서 계속되어 온 행사. 아마 카미야 마을 말하는 건가? 올해 주역으로 뽑힌 것이 히사기였다. 히사기라는 이름도 이번 축제에 뽑혀 새로 받은 이름. 이제 때가 됐다, 히사기. 절까지 다녀오거라. 촌장님은 안 오시는 거야? 어, 산은 해질녘에 혼자 가는 것이 규정이란다. 신은 히사기를 보기 좋게. 알았어. 많은 신에게 올해도 고맙다고 말하고 올게. 아, 여기서 기다리마. 응. 히사기는 씩씩하게 고개를 끄덕이자 걷기 힘들어 보이는 기모노에 신경도 쓰지 않고 산을 향해 걸어나가 보이지 않게 되었다. 히사기가 사라지고 그 자리에서 소리가 사라진다. 함께 무거워지는 공기. 후, 아무 말도 하지마. 내일이면 모두 히사기에 대한 건 잊고 있을 거야. 행방불명된다는 것은 그런 거다. 그런 거야. 장난한 아이도 기억 못하지? 어, 확실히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도 누군가를 떠나보냈던 것만은 기억합니다. 어떤 아이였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신이 가진 것은 그렇게 된다. 원래부터 그런 것과 같다. 다들 머지않아 생각나지 못하게 되지. 하지만 누군가 없어졌어! 이젠 싫으면 화풀이 유래 따윈 전혀 없는데 왜 이런 짓을 계속하는 겁니까? 계속할 수밖에 없어. 제물을 내리지 않는 나는 기근으로 여러 명, 기근으로 여러 명이 죽었지. 그에 비하면 나을 거야. 저 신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발견된다면. 그만해. 어디서 심부름꾼 여우가 듣는지도 모르겠어. 하나님을 진정시킬 수 있는 무녀도 조만간 와, 와줄 테지. 조용히 이 일은 진행되네. 올해는 늦었지만 히사기는 유해를 만들어줄 거야. 히사기, 그 이름도 몇 시일 내에 생각나지 않게 되어버린다. 그것이 행방불명 되어버린다는 것, 카미야에서 계속되어 온 것. 마을 촌장과 남자는 마을, 아, 그 히사기의 귀환을 기다리지 않고 떠났다. 이곳에 돌아올 누구도 없고 기다리는 의미도 없으니까.
히사기가 향한 노을빛으로 물드는 신사 뒤편. 거기에 있는 커다란 바위 위에 검은 그림자가 가로놓여 있었다. 보는 사람에 따라선 보이지도 않는 불, 불길함을 느끼게 하는 검은 신기. 흔들리고 허무한 듯 분명한 존재하는 사람의 그림자. 섬뜩한 소용돌이는 나뭇가지 같은 텅 빈 듯 사람의 그림자에게도 땅딸막한 덩치 큰 남자로 보였다. 그것이 카미야 마을의 신, 재앙신이라고 불리는 것이었다. 음, 요. <clears throat> 뭐야, 뭐라 해야 돼 이거를. 때릴 삼아? 신삼하겠지? 음, 시, 어, 신님, 제물입니다. 화신, 종자 여우가 몸을 일으켰다. 마을 사람들은 뭔가 나쁜 꾀를 부리고 있는데 모두 화풀이로군요. 여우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재물의 기미를 살피고 눈을 감는다. 그것만으로도 재물의 모습을 파-, 파악할 수가 있다. 지금 제가 신인 거예요? 재앙신. 옷을 걸치고 즐거운 듯이 이쪽을 향해 오는 소녀. 저 나, 사람들은 저를 못 봅니다. 예. 그렇게 행방불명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 게임이에요. 예. 나중에 또 자세하게 설명해드릴게요. 멀리서 보는 동시에 끌어오드, 끌어오르는 충동. 임의 망연을 만들어내는 종자. 오탁성, 이걸 소녀에게 뱉고 싶은 충동. 타타리님, 지금 너무 탁해요. 먹을 때는 조심하십시오. 탁함에 짙을 때 탁하지 않은 것에게는 다가가기 어려워진다. 자라기 전 사람의 자식 등 그 전형, 정반대의 존재가 섞이려면 나름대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여느 때처럼 등 뒤에서 천천히 기어가면 된다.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항상 마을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히사기는 기도하는 소녀가 화신인 줄도 모르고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인다. 하물며 그 상대가 배후에서 자신을 잡아먹으려고 기어가고 있는 줄은 꿈에도 모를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걸 클릭해가지고 쭉 길게 눌러요. 쭉 길게 눌러요. 왼쪽이 이제 다 차면은 이제 도주가 백이 더, 그죠? 왼쪽이 도주예요. 도주가 백이 되기 전에 접근, 오른쪽 파란색 있죠? 저걸 백으로 만들어 버리면은 이제 클리어, 클리어를 하는 겁니다. 얘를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슬라이드를 하면은, 오른쪽 클릭으로 슬라이드 하면은 좀 더 빠르게 가죠. 자, 재물의 솜씨로 현혹시키면 저, 침식을 빨리 모을 수 있다. 이게, 아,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오른쪽 침식을 이제 이 스킬이 있어요. 귀 모양 보이시죠? 중간에 귀. 이거를 오른쪽 클릭을 눌러서 이렇게 발동을 시키는 겁니다. 속삭임. 이 속삭임은 이 사람이, 이 히사기가 고개를 뒤로 돌릴 때, 아니, 아니, 아니지. 자, 재물이 뒤돌아서 속삭임 효과가 없어졌다. 맞죠? 자, 돌아본 재물을 현혹시키는 기술. 자, 이 돌아본, 지금 히사기가 저쪽을 고개를 돌리고 있잖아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얘가 지금 고개를 돌리고 있는 순간에는 이 침식이 조금씩 쌓이는 겁니다. 지금 보이죠? 이 방울 계속 가는 거 보이죠? 지금, 지금, 지금 이제, 자, 이 지금 경계 모드가 되면은 이제 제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움직임이 봉인된 상태입니다. 근데 이 침식옥 오른쪽에 지금 보이시죠?
그러면은 이제 바로 움직일 수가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지금, 지금 타타리님, 속삭임과 사람의 그림자뿐이라면 제물로 기억하기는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놀래키거나 눈을 마주치는 게 어떨까요? 자, 튜토리얼 한번 더 할게요. 자, 일단 이거를 하면은 이제 뒤도는 동안은 이 침식이 조금씩 쌓이는 거예요. 계속. 자, 제물이 뒤돌아보기 전에 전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누가 있어? 특정 발언이나 혹은 이제 모션, 어떤 사람의 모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걸 쓸 수 있어요. 이때 이걸 쓰면은 전조로 보이는 동안 쓰면은 이걸 완전히 마-, 많이 주죠, 침식을. 그리고 이때 이걸 쓰는 거예요. 지금 뒤돈 상태가 되잖아. 표정이잖아. 지금 표정이 지금 입 벌렸잖아요. 그때 이 뭐야, 눈을 맞추다, 이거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좀 타이밍 맞추기 어려워요. 오케이, 이러면은 성공했죠? 카-, 카운터 성공했으니까 침식이 완전 많이 쓰이는 거예요. 네, 어떻게든 깨야죠. 예. 최고 난이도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은 난이도를 이제 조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어려움으로, 최대로, 최대한 어려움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침식을 일단 하나 사용해서 좀 이때 전조가 보였으니까 눈을 마주친다 하고 이게 끝날 때까지 침식을 사용하면은 이 경계가 풀려요. 저게 쿨타임, 저거 이제 밑에가, 밑에 지금 빨간색으로 좀 게이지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이게 쿨타임이고요. 또 아니, 말할 게 진짜 설명할 게 너무 많은데 상당히 어렵네요. 뭐 들린 듯한, 이때 놀래킬, 놀래킬 수가 있어요. 뭔가 들린 듯한. 자, 귀, 속삭임. 제물이 등을 돌리고 있을 때 조금씩 침식한다. 자, 계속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지금 자, 오른쪽에 손 보이시죠? 일단 빠르게 갈게요. 이때 눈을 맞추신다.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돼요. 지금은 이제 경계, 이거 침식이 없, 침식옥이 없어가지고. 자, 갈게요. 계속 가, 계속 갑니다. 자, 사람의 그림자, 인형, 미친. 놀래키고 백이 되면 잡는 거예요. 이렇게. 이러면 얘가 이제 행방불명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 기억 속에서 삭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야스씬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네, 이거는 이제 따로 녹화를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예. 소곤소곤 탁함을 토해내고 숨긴 곳에서 기묘한 기색을 느낀다. 어, 저기 타다리씨, 타다리 사마, 저기서 뭔가 옵니다. 잠깐만요. 그 기미는 갑자기 산에 나타났다. 누군가가 산에 들어가면 금방 알아차릴 텐데 아무래도 이자는 눈치채지 못하게 올라온 것 같다. 누구지?
응? 여기다. 숲속에서 눈에 띄는 옷차림의 여자. 응시하자 그것을 알아차린 듯이 돌아보았다. 그리고 그냥 걸어온다. 처음 뵙겠습니다. 토지신이시여. 여자의 맑은 목소리가 머리에 울린다. 눈동자는 이쪽을 응시하고 있었다. 시선에서 느껴지는 탁함과 거리가 먼 맑은 물 같은 기운. 검은전 없는 낌새. 그것은 아까 삼킨 소녀처럼 원목에서 느끼는 것이 아니다. 속세에 물들어가야 했던 심신을 특이한 환경에서 다듬고 연마하여 표박할 수 있는 것. 이쪽이 보이고 있는지 따지고 묻는 것도 촌스럽다. 이는 원래부터 신과 이야기할 수 있도록 길러진 무당. 늦었나봐요. 제물로 뽑힌 소녀는 이제... 패... 어... 예. 여우가 겁에 질려있다. 여기에 경외감 따위는 조금도 없다. 마치 대등하다고 말할 뿐이다. 이자는 신의 뜻을 전하는 섬기는 종류의 무당이 아니라 아마 대항하기 위해서 여기 있다. 나는 마을에서 토지신을 진정시키기 위해 불려온 무당. 시대는 바뀌었고 마을 사람들은 재앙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제발 이 땅에서 남이 화풀이를 잊고 잠이 들어줄 수 없을까요? 마치 이쪽을 생각을 읽어낸 듯한 말. 무녀의 말하는 것은 분명 긴 것일 것이다. 아니면 영원할지도 모른다. 거부할 이유도 안 할 이유도 없었다. 원수와 화풀이 받드는 제물을 먹고 이 땅의 신으로 있다. 그것은 자기가 결정한 본연의 자세. 왜 사삼 지켜보는 쪽 말에 따를 필요가 있는가? 탁함을 소녀에게 토해낸 지금이라면 아무리 무당이라도 정면으로 다가갈 수가 있다. 먹는 일도. 자리에 침묵, 공기가 무거워져 간다. 그리고 서로를, 서로의 의지를 살핀다. 여기에 존재하는 두 가지 목적은 결코 들어맞지 않는다. 잠깐만요. 세이브 이거 왜 안 되냐 이거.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저는 맡은 바 소임을 다하고 토지신을 진정시켜야 합니다. 무엄한 기색이 변한다. 안쪽에 머물러 있던 의지가, 의지가 비늘처, 바늘처럼 뾰족하게 향한다. 등 뒤로 비켜서는 무당. 손에는 호코인종이 쥐어져 서로 적대하는 존재라고 뚜렷이 보여지고 있었다. 이거 뭐 그냥 못 다가가, 못 다가갑니다 이거. 이렇게 빠르게 가긴 하는데, 예, 이거 제가 저 뭐야 이거 이건 뭐지? 효과 불명. 이거 참고로 이거 이거는 지는 게 그거고요. 이벤트고요. 애초에 치트 엔진 써가지고 이거 강제로 가버리면은 에러 납니다. <laughs> 뭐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몸에 붙는 폐. 이것이 늘어날 때마다 몸 무겁고 둔, 둔해진다. 타, 타다리, 타다리님. 여우는 이미 지폐 한 장을 꼼짝 못하게 된 모양이다. 진정한 방울소리로 말씀드려. 무녀가 보관 방울을 울리며 말을 하며 폐가 열을 갖는다. 첫 감각이었다. 신음이 새어나오는 장렬. 이게 아프다는 건가? 노여움을 가라앉히고 주무세요. 그대로 무당의 손에 힘을 주면 몸은 마치 땅에 녹아드는 것처럼 가라앉아간다. 그와 동시에 시야가 어둠에 쌓여져 사라져간다. 음.